춘향님 저 낙하산 내리는 법을 몰라요.
F 누르면 돼, F.
춘향님 저 낙하산 내리는 법을 몰라요.
F 누르면 돼, F.
춘향님 저 낙하산 내리는 법을 몰라요.
자, 이게 F라는 거야.
제가 배그 초보라서.
대충 아무데나 가.
밀배에 20명.
이번에 밀배의 원이다.
아니야. 강북원이야.
아닐걸?
맞는데?
아닐걸?
맞는데?
아닐걸?
맞는데?
알지도 못하면서 너 원 생기기만 해봐.
여기서 차 찾고 강남 갈 거야.
어, 정반대죠. 원 완전 정반대죠?
아, 무조건 저쪽이야.
에, 괜히 강북 가가지고 그냥 파밍도 못하고 그냥 끝나죠?
응, 아니죠?
오토바이.
아. <laughs>
밀배원이죠? 내가 딱 맞췄죠. 이번에 밀배원이라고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강북이라 강남이라 해가지고 내가 밀배원이라고 그렇게 막 밀배를 다르르 내려서야 되는데 내가 밀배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그때 말 한자도 믿고 밀배원이라고 하더니 밀배원 딱 정확하게 밀배원이죠? <laughs>
팩트. 본인이 낙하산 펼쳤으면 됐다. 나한테 맡겼으면 그대로 해라. 나 혼자 람보르기니 타고 갈 거야.
행동하시면?
<laughs> 수고해.
어, 내가 더 빨라. 어, 내가 더 빨라.
내가 훨씬 빨라.
어, 오늘 완전 못하죠?
수고해. 같이 탔네. <laughs>
<laughs>
아, 맛없어. 내려. 내려. 야미. 차는 내가 살릴 수가 없었어. 내가 가는 중. 시체 파밍하면 죽어요. 저거 지금 저 자리. 이춘향! 이춘향!
여기까지 달려올 때는 아무도 쏘지 않았어.